2022년 9월 22일 다니엘86 예심찾기. 주님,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났습니다. 저희 동네로 이사온 이 부부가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는데 서비스직이다 보니 주말에 거의 다 근무하는 일자리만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오늘 한 군데 평일에 직원을 구하는 곳이 있어서 내일 면접 보러 갑니다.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하려고 이곳저곳 찾다가 드디어 평일 근무하는 적당한 곳을 찾았는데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보시고 그곳에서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. 혹여나 안 되더라도 주님이 예비한 곳이 있으리라 믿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교회와의 만남, 새로운 만남 속에 저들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